잠재의식 이야기 스물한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신념을 변화시킨다. 자기가 소망하는 일을 상상하며 반드시 실현된다고 믿는다면 그 소망은 늦건 이르건 현실화된다는 것은 잠재의식의 근본적인 진리입니다. 그런데 소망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그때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분명히 감사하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원을 선명하게 머릿속에 그리고 나면 그것은 어차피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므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 일에 대해 잠시 잊어야 합니다. 그러면 또다시 기도하고 싶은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은 문득 당신의 소망이 근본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미국의 한 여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대학을 나와 유능한 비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혼할 만한 상대는 없이 어느 사이에 노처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에 머피론을 알게 되었고 믿고 실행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여자의 소원은 미국인이 흔히 그렇듯이 착한 남자와 결혼하여 유럽으로 신혼여행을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이미 실현된 상황을 상상하였습니다. 그리고 머피론을 소개해준 친구에게 감사 편지를 쓰는 장면을 상상하였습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선명하게 자신의 행복한 모습을 그리는 동안 실제로 꿈이 실현된 듯한 느낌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머피론을 가르쳐준 친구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 실제로 감사의 편지를 쓰고 싶어 못 견딜 정도가 되었습니다. 실현된 소망을 상상하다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은 잠재의식에 인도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얼마 후 능력있고 부유한 변호사와 결혼하여 파리의 호텔에서 그녀의 친구에게 실제로 감사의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오 분 명상. 기도하는 동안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면 그 소원은 이루어진다.
저도 어, 어떤 기도를 하거나 또 내가 구체적으로 소망하는 바를 그릴, 그릴 때 그것이 나도 모르게 왠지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속으로 아, 감사합니다. 아, 꿈이 이루어지겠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느낌이 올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그것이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러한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꿈이 이루어져서 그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된 것인지, 어떤 소원의 전후가 분명하진 않지만 소원의 선후를 떠나서 감사하는 마음과 어떤 꿈의 실현은 같은 선상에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작은 일상과 중간 일상, 큰 일상을 평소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계속 유지시켜 나간다면 어느새 내가 바라는 그런 꿈들이 하나씩 하나씩 실현되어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제가 방송을 녹음할 수 있고 들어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